안녕하세요. 존버 존 버나드입니다. 여러분 크리스마스 잘 보내고 계시죠? 자, 오늘은 차이나 전기차 지금 그간 또 많이 하락을 해서 거의 최저점까지 왔어요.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한번 걱정 많으신 분들, 어, 존 버나드는 걱정을 안 한다는 얘기를 해드리고, 왜 너는 걱정을 안 하냐, 지금 이렇게 어, 주가가 많이 빠졌는데 걱정해야 되지 않냐 저한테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저는 안 하는 이유에 대해서 이렇게 어, 여러분들에게 몇 가지 이유 있거든요. 제가 예전부터 계속 소-, 소개해드린 뉴스들 있잖아요. 그런 거를 조금 잘 요약해서 한번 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어, 좋아요랑 구독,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 <clears throat> 전체적으로 차이나 전기차나 뭐 에스앤피 오백이나 나스닥 백이나 어, 다 마이너스를 기록하긴 했습니다. 하지만 차이나 전기차가 유독 어, 마이너스가 컸죠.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한번 여러분들이랑 얘기를 해보고, 어, 전체적인 시황 한번 보고 어, 전체적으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이나 전기차는 지금 뭐 육 개월 지금 수익률인데 삼십오 퍼센트가 빠졌어요. 그래서 뭐 <clears throat> 많이 빠져서 여러분들이 조금, 어, 좀 기분이 안 좋고 좀 슬프실 거라고 저는 믿고 있어요. 저도 좀 기분이 안 좋죠. 제가 좋아하는 어, 이티에프가 이렇게 많이 빠졌으면은 진짜 저도 기분이 안 좋죠. 그리고 이차전지 테마는 그에 비해서 많이는 안 빠졌거든요. 한 십 퍼센트, 십일 퍼센트 빠졌는데 삼십오 퍼센트에 비해서는 좀 적게 빠졌다, 국내 이차전지는. 그래서 이게 왜 그런가, 이거에 대해서 이따가 어, 이유를 한번 얘기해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차이나 전기차가 하락한 이유, 그 다음에 앞으로 기대되는 뉴스, 이거, 어, 요약해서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전체적인 어제 뭐 어제랑 엊그제 뉴욕 지금 전기, 세계 경기 시황 이런 거를 해드리면서 여러분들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다우산업이나 나스닥 종합 에스앤피 오백이 지금 마이너스 됐다가 장 초반에 하락했다 올라왔잖아요. 이게 왜 그러냐면 장 초반에, 아, 장 시작하기 전에 개인 소비지출 물가지수 피씨이가 나왔습니다. 근데 피씨이가 이전보다 지금 오 점 오로 나와서 그냥 예측치랑 조금 부합하게 나왔지만 그래도 좀, 어, 많이 줄어들지 않아서 시장은 조금 뭐라 하지, 기대감의 실망이라고 해야 되나, 실망감 때문에, 어, 주가가 많이 마이너스 됐는데, 어, 장중에 또 미시간 소비자 시-, 심리 지수가 있어요. 이게 오십을 넘으면은, 어, 이게 긍정적인 영화, 영향을 끼친다 이런 것도 있고, 그 다음에 예측치보다 이게 실제가 높게 나왔어요. 그래서 이거 보시면은, 어, 그래서 이런 것 때문에 이제는 뭐 소비자 심리가 올라가면서 경기 전망이 좀 좋아질 것 같다, 이런 식으로 단기적인 이런 지표가 나오기 때문에 주가는 다시 올랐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큰 이슈는 별로 없었고요. 그냥 이런 지표가 나와서 이렇게 주가가 등락을 거듭했다. 그래서 주가 민감도가 진짜 높은 것 같아요. 지금 미국장이든 아니면 뭐 중국이든 세계 경기들이 지금, 어, 변동성 장세, 특히나 민감한 어떤 악재나 어떤 호재에 민감한 장세가 되고 있다. 지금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전세계 금리 안정은 멀었다. 그래서 수, 주요국 절반이 지금 근원 물가가 오르고 있다. 이렇게 특히나 일본이 소비자 물가가 어, 사십 년 내 최대로 올라서 이제는 금리 인상을 한다고 지금 거의 선언을 했잖아요. 그래서 이런 걸로 보면은 아직은 금리 인상 시기라서 지금 뭐 기술주나 이런 주식들이 올라가기에는 조금 힘든 어, 장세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게 내년 상반기까지는 가지 않을까요? 그래서 그때까지 여러분들이 저점을 잘 잡으셨으면 좋겠다. 저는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저는 어떻게 하냐, 에스앤피 오백이랑 나스닥 백 있잖아요. 그리고 뭐 필반나, 미탑텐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미국 테크 탑텐 이런 거를 같이 모아간다. 이렇게 어, 여러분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필반나가 뭐냐면 필라델피아 반도체 나스닥 <clears throat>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주요 어, 기업들 한번 보시면 애플이 뭐 영 점 이팔, 그리고 테슬라는 계속 떨어지죠. 일 점 칠육 이렇게 또 떨어졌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테슬라는 지금 앞으로도 어, 경기가 안 좋아지면서 판매량도 줄어들면서 더 빠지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영상 예산, 예상 영상도 며칠 전부터 찍었는데 그 후로도 한 십 퍼센트 가까이 빠졌습니다. 그래서 진짜 무섭다. 테슬라의 지금 하락이 무섭다. 이렇게 보시면서 뭐 아마존이나 뭐 페이스북이나 뭐 이런 데는 진짜 이제는 바닥을 찍고 테슬라보다 오히려 더 하락을 적게 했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보실 수 있네요. 그리고 우리가 투자하는 뭐 큐큐큐, 나스닥 백, 그 다음에 티큐큐큐, 에스피와이, 에스오엑스엑스, 에스오엑스엘, 에스씨에이치디, 리얼티인컴 뭐 다들 어제는 뭐 소폭 상승하고 뭐 필라델피아 반도체만 조금 하락했다. 여러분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인 시황을 해드렸고요. 차이나 전기차가 하락한 이유랑 어, 앞으로 기대되는 뉴스 제가 모아왔거든요. 이거는 어, 하락한 이유는 거의 뭐 많은 유튜버 분들께서 비슷하게 하겠지만 앞으로가 기대되는 뉴스는 거의 존 버나드가 유일하다. 이런 걸 해주는 유튜브는 존 버나드가 유일하다. 여러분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으니까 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뭐 하락이 했던 이유는 뭐 예전부터 삼, 사월부터 시작된 제로 코로나로 완전 봉쇄가 있었잖아요. 그 봉쇄 때문에 어, 소비가 줄고 생산량에 많이 타격을 받고, 그래서 판매량도 비야디를 제외한 전기차 업체들이 판매량이 저조했잖아요. 그럴 때 그런 영향, 영향 때문에 차이나 전기차가 잘 못 갔죠. 그래서 그런 영향으로 계속 지금까지 왔다가 이번 달에 코로나를 풀었잖아요. 그래서 코로나를 풀었지만 <clears throat> 또 확진자가 급격하면서 이게 아직은 좀 한 이, 삼 개월 더 좀 고생을 할 것 같다. 왜냐, 풀었으니까 이제 확진자가 늘어나면서 또 마비가 될 거예요. 근데 그 마비를 지나면은 이제 점차적으로 확진자가 줄어들면서 한 삼, 삼 개월 이후에는 이제 이제 경제가 정상으로 돌아가는 수순이 오지 않을까, 순서가 오지 않을까. 그래서 조금 이거는 기다려야 된다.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는 내년 상반기까지는 기다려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어떻게 한다? 차이나전기차 떨어지면 떨어질수록 계속 수량을 저는 모아간다. 돈생 장사를 한다. 돈 생기면 그냥 산다. 저는 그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돈 생겨도 그냥 안 사는 사람도 있는데 저는 돈 생기면 그냥 산다. 이렇게 어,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비야디는 지금, 지금 코로나 감염이 어, 위드 코로나를 하면서 많이 확진자가 퍼지니까 지금 최근에 며칠 동안 어, 이천 개의 생산 손실을 직면했다. 지금 비야디도 확진자들이 <clears throat> 많이 생기니까 지금 생산량이 많이 착오가 생기나 봐요. 생산량이 지금 많이 삐고 지금 힘든 어, 실정이라고 지금 하고 있거든요. 자, 기사를 보시면은 비야디는 최근 일부 근로자가 코비드에 감염됨에 따라 최소 이천 대 일일 생산 손실을 직면해 있습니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비야디 임원은 비야디가 올해 백팔십팔만 대, 약 백팔십팔만 대를 판매할 것이라고 말하면서 십이월에 판매가 이십사만 칠천 대가 될 것을 예상한다고 말했습니다. 그래서 어, 비야디가 지금 어, 직원들 사이에서 코로나 감염으로 인해 생산이 어려움을 겪고 있으며, 이는 중국의 제로 코로나 정책이 포기된 후, 그러니까 폐쇄된 후, 폐기된 후, 어, 자동차 산업에 직면한 단기적인 도전을 보여줍니다. 그러니까 단기적이에요. 이거는 단기적으로 이렇게 되고 아마 풀릴 거예요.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하루에 한 이천에서 삼천, 삼천 대 차량을 생산하고 있다고, 어, 회사 수석 부장인 리안 유, 유보는 이렇게 말했는데, 이게 한 이천 대 정도 조금 손실이 있을 것 같다. 이렇게, 어, 얘기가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어, 직원 감염 등으로 인해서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사람들이 집에서 머물고 있다. 어, 격리를 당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비야디는 올해 백구십만 대를 판매할 수 있었지만 최근에 생산 손실은 십이월 판매에 어, 이만 대에서 삼천 대 이상, 삼만 대로, 어, 영향을 미칠 것이다. 그러니까 이만 대에서 삼만 대가 좀 안 팔릴 것이다. 이렇게, 어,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백구십만 대 판매가 더 이상 도달할 수, 도달하지 못할 수 있으며 약 백팔십팔만 대 정도 판매가 될 수 있습니다. 이것만 해도 어마어마하잖아요. 근데 지금 뭐 비야디는, 어, 삼 개월 연속 이십만 대 이상 지금 신에너지 차량을 판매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하고 있고요. 그리고 비야디는 일월부터 십일월까지 내연기관 아이씨이라고 하거든요. 아이씨이 차량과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및 배터리 비이비, 그러니까 순수 전기차를 포함한 모든 차량의 총 판매량이 백육십삼만 대였어요. 삼만 대라고 지금 씨엔이브이 포스트가 얘기했는데, 어, 리안은 최근 발언에서는 비야디가 십이월에 이십사만 칠천 대를 판매할 것이라고 예상한다. 그래서 삼월에, 올해 삼월에 내연기관으로 구동되는 차량을 생산 판매 중단했잖아요. 그래서 아이씨이, 아, 내연기관 차량을 제외하면은 일월부터 십일월까지 백육십이만 대의 신에너지차를 판매했다. 그러니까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랑, 어, 순수 전기차 이걸 합친, 어, 됐습니다. 백육십이만 대가. 그래서 작년과 같은 시기 오십만 구천 대였는데 작년보다 이백십구 퍼센트. 와, 어마어마하죠. 거의 뭐, 어, 뭐 몇 배야 이거, 한 세 배 정도 그렇게 판매가 됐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마어마하게 이렇게 성장하고 있다. 이런 거 보시면은 진짜 대단하다 이렇게 저는 보고 있고, 다시 비야디로 보면은 리아는 비야디 차량이 유럽 국가, 유럽 국가 뭐 가고 있죠. 그 다음에 호주, 일본, 태국 등을 포함한 여러 국가에서 출시되었다고 언급을 했다. 이렇게 어, 얘기를 하고, 어, 비야디 차량은 출시 이래 태국에서 이천 대 이상을 판매했으며 현지 소비자들이 이른 아침부터 줄을 섰다. 그러니까 오픈런이라고 하죠. 애플 신제품 출시 이후, 어, 처음 있는 일이라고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대단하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테슬라도 지금 또, 어, 제가 만드는 동안 기사가 나왔는데 테슬라도 지금 상하이 공-, 공장 생산을 아예 중단을 했다. 왜냐? 코비드 감염이 심해지면서 아예 생산을 중단을 했다. 이렇게 기사가 나왔네요. 그래서, 어, 이것 때문에 또 원래, 어, 테슬라가 감산한다고 했었잖아요. 근데 그 감산이 거의 뭐 확정적이다 이렇게 중단을 해버리니까 원래 루머라고 했는데 거의 감산하는 것도 이제는 확정이 됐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주가는 더 빠지겠죠. 그래서 걱정이 된다. 저는 그렇게 보고 싶습니다. 그리고 지금 뭐 긴축이랑 침체랑 공포 재부상하면서 지금 중국이 칠 거래일 연속 내리막하고 있다. 그래서 이런, 어, 중국 증시가 안 좋아지면서, 어, 차이나 전기차도 같이 내려온 모습이다. 여러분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중국은 다시, 어, 위드 코로나 원년을 하면서 이게 내년에, 어, 경제회생 수단을 총동원한다고 이런 게 중요해요. 중국은 약간, 어, 사회주의고 공산주의라서 이렇게 목표를 정하고 추진하는 게 크거든요. 그래서 경제 오 점 오 퍼센트 그리고 내수 기획 확-, 확대, 이 코트라에서 뉴스가 나왔어요. 코트라에서 이렇게 분석해서 뉴스가 나온 거 보니까 중국은 분명히 오 점 오 퍼센트를 어떻게든 만들려고 할 겁니다. 그러니까 성장을 오 점 오 퍼센트를 만들려고 하는데 그 속에 전기차나 배터리 부분도 있겠죠. 그래서 이 부분을 많이 오 점 오 퍼센트를 달성하지 않을까. 그리고 지금 금리도 어, 미국이나 다른 세계 여러 나라들은 다 인상을 하는데 이제는 어, 인하하면서 이제는 동결을 또 하고 있다. 그래서 이런 거 보시면은 결국은 금리를 동결을 하면서 증시를 돈을 많이 풀어서 활성화 시킬 것 같다. 그래서 다른 데에는 경기가 죽어도 중국은 내년부터 경기가 조금 살아날 수 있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조심스럽게 한번 예측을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 중국의 굴착기 생산량도 지금 세계 일 위라고 지금 나오고 있거든요. 왜냐하면은 지금 이제 건설 붐이 일어나고 이제 다시 개발 붐이 일어나면서 굴착기가 다시 또 생산량이 늘어나고 있다. 이렇게 여러분들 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경기가 점점 좋아지고, 좋아져 가고 있다는 거를 여러분들이 보시면 되겠죠. 그리고 이제는 어, 차이나 전기차로 넘어가서 한번 보시면은 비야디의 성장입니다. 저는 차이나 전기차를 좋게 보는 게 비야디의 성장을 들 수 있고, 그 다음에 테슬라의 부진. 비야디가 지금 점유율만 보면은 이제는 테슬라를 이제 이겼습니다. 테슬라를 이기고 테슬라는 십오 퍼센트 밑으로 어 지금 가고 있는데 비야디는 점유율이 이제 이십오 퍼센트 이상으로 달리고 있다. 그래서 테슬라를 이제는 압, 압도하고 있다. 비야디가. 이런 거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 때문에 저는 비야디가 이제 앞으로를 더 기대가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어 십이월 판매 호재 예상, 이것도 보시면은 어 지금 중국 전기차 있잖아요. 신에너지차 지금 약 십이월에 칠십만 대가 팔릴 거라고 지금 예상이 된다고 하고 있습니다. 이 예상치를 제가 가져왔습니다. 그래서 어 칠십만 대가 판매될 것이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정도, 어 전달에는 오십구만 팔천 대였는데 이제는 어 십이월에는 십이만 대, 아, 칠십만 대가 이렇게 어 판매가 될 것 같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난해 같은, 같은 달에는 사십칠만 오천 대였는데 그것보다 사십칠 퍼센트가 올랐고요. 그다음에 십일월 달에 오십구만 팔천 대였는데 약 십칠 퍼센트가 증가한 수치다. 이렇게 여러분들, 어, 보시면, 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보시면 뭐, 어, 십이월 소매 판매는 이백이십만 대, 그러니까 전체 승용차 전체 차량은 이백이십만 대인데 그 중에 지금 뭐 십이월 보급률이 삼십일 점 팔 퍼센트가 됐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십일월부터는 좀 낮아졌다. 지금 보급률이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전체 자동차 중에 어, 팔리는 자동차, 그러니까 팔리는 자동차입니다. 지금 전체 자동차 아니고 지금 이번 달 팔리는 자동차 중에 지금 삼십일 퍼센트가 어, 엔이브이 차이, 신에너지 차량, 하이브리드랑, 어, 순수 전기차 이렇게 합친 차량이 삼십일 점 팔 퍼센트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보시면 될, 될 것 같고요. 이렇게, 어, 코로나가 지금 발병하고 이제는 통제 조치가 완화됨에 따라 이제 억눌렸다가 다시 이제 수요가 다시 살아나고 있다. 이렇게 여러분들, 어, 나오고 있고요. 이 수치가 나오고 있고요. 근데 이게 순풍이 되다가 이제는 감염자가 너무 많이 또 증가를 하니까 오 주차에는 또 판매가 좀 줄어들 수, 저조할 것 같다. 이렇게, 어, 예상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거 보시면은 그래도 칠십만 대 정도는 예상을 하고 있다. 그래서 대단하죠. 어마어마하다. 이렇게 판매량이. 그래서 어, 전기차는, 차이나 전기차는 십이월에 판매가 좋아지니까 그래도 좋아, 좋아지지 않을까? 내년부터는 또 더 좋아지지 않을까? 그렇게 보고 있고, 그다음에 비야디가 여러분들이 뭐 테슬라보다 이런 순이익 면에서 적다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하지만 비야디도 이제는 하이엔드 차량, 이제 일억 원 넘는 차량을 프리미엄 모델로 나올 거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양왕이라고 해서 어, 프리미엄 모델인데 이게 얼마냐면 팔십만 위안, 그러니까 일억 사천구백만 원에서 백만 위안, 일억 팔천칠백삼십일만 원, 이런 이 정도의 가격의 차량이 이제는 비야디에서도 나올 것이다. 이 마크를 어, 달고 이렇게 나올 것이다. 이렇게 조금 헤드라이터랑 뭐 이런 거 한번 이런 것만 공개했거든요. 이런 식으로 나올 거라고. 그래서 기대된다. 약간 어떤 느낌이냐면 여러분들이 디스커버리나 이런 좀 박스차 있잖아요. 그 막 뽀대 좋고 그런 차량 있잖아요. 디스커버리 뭐 있지? 지프차 막 이런 것처럼 뽀대 좋은 에스유브이 그게 나올 것 같, 같거든요. 그게 한 일억 팔천짜리가 나온다. 비야디에서도 이렇게 여러분들이 어, 보시고 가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콜롬비아에서 지금 하이브리드 모델을 천이백 대를 수출하고 있다. 이제는 세계로 비야디가 어, 뻗어나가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도 어떻게 보면 호재죠. 이렇게 한번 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콜롬비아에서도 이렇게 뻗어나가고 있고, 또 주요 어, 기사를 읽어드리면 오토쓰리라고 해서 아토쓰리라고 해서 어, 대부분 해안, 해외 시장에서 위안 플러스로 판매되는 모델이거든요. 그래서 이게 콜롬비아에서 위안 플러스 이브이 모델로 출시를 했다. 그래서 거의 삼천 대 이상을 인도를 했고, 현지 시장에서 어, 주요 신에너지차 브랜드 중 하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비야디는 신에너지차 발자국은 뭐 콜롬비아, 브라질, 멕시코, 칠레, 페루, 에콰도르, 도미니카 공화국이죠. 그 다음에 코스타리카, 그 다음에 우루과이를 포함한 주요 라틴 아메리카 국가로 확산되어 라틴 아메리카 운송의 정규화를 어, 주도하고 있습니다. 뭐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기차 이런 데에서 팔릴 수 있는 차량은 오토쓰리, 아토쓰리라고 하죠. 지금 비야디 차량밖에 없다. 테슬라 못 팝니다. 테슬라는 못 사요. 너무 비싸. 너무 비싸요. 이거 칠천 막 이러는데 어떻게 삽니까? 테슬라는 못 사고, 비야디 그나마 얘네들이 살 수 있는, 이 나라들이 살 수 있는 가격대는 비야디 가격대밖에 없다. 그러니까 비야디가 이쪽은 거의 무혈입성 하는 거죠. 그리고 지금 비야디는 뭐 새로운 공장을 지금 짓고 있고, 그래서 첫 번째 생산 라인을 가동을 하고 엄청나게 이제 생산량을 늘릴 수도 있고요. 늘리려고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비야디는 <clears throat> 완성차 업체이자 그 다음에 배터리 만드는 업체이잖아요. 그래서 배터리 저장 시설도 이게 수출을 하고 있다. 지금 뭐 영국의 팔십 퍼센트, 미국의 삼십 퍼센트 이렇게 수출을 하고 있다. 이렇게. 그리고 여섯 개 대륙, 칠십 개국, 그 다음에 사백 개 도시에 지금 비야디의 배터리가 배치가 되고 있다. 그래서 이런 생산량도 어마어마하게 늘려나가겠죠. 그리고 수익도 어마어마하게 늘어나겠죠. 그러면 기술 개발도 더 많이 하겠죠. 진짜 이렇게 선순환이 계속 이루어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비야디는 태국에서도 이제는 비야디 공장을 짓고, 그 다음에 어, 태국에 필요한 모바일 앱도 출시하고, 그래서 태국에서 이제 판매를 계속 하고 있다. 어마어마합니다. 비야디가 이렇게 판매를 하고 있고, 고션 하이테크도 태국에서 배터리 팩 공장을 건설을 해서 이십삼 년 사 분기에 생산 개, 개시 예정이다. 그래서 중국 배터리 업체든 완성차 업체든 지금 동남아에도 이렇게 진출을 하고 있다. 이렇게 활발하게 진출하는 업체는 중국 말고 없다. 저는 이렇게 그래서 이게 좋은 상황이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고, 씨에이티엘은 이제는 독일의 배터리 셀 양산을 성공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독일 공장을 짓고 배터리를 지금 생산을 하고 있다. 어마어마하죠. 씨에이티엘도 차이나 전기차에 있는 기업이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독일에서도 생산을 해내면, 해내면 얼마나 또 이거를 판매가 될까 진짜 기대가 됩니다. 이렇게 <clears throat> 공장을 계속 짓고 생산량을 계속 넓히는 게 차이나 전기차 이런 기업들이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에이씨 아이온도 지금 연간 육십만 대의 전기차를 충족시킬 수 있는 배터리 공장을 수요, 어, 착공을 했다. 진짜 대단하죠. 이렇게 뭐 엘지 에너지솔루션, 어, 에스케이온, 삼성 에스디아이처럼 엄청 많아요. 주-, 중국은 이런 뭐 시설 투자를 엄청 많이 하고 엄청 많은 업체들이 계속 시설 투자를 하고 있다. 그래서 땅덩어리도 크고 원자재도 잘 나오고 인력도 많고, 그래서 배터리를 진짜 무한으로 찍어낼 수 있는 데는 중국밖에 없다. 물론 무한으로 못 찍어내지만 중국만큼 전 세계 전기차를 바뀌는데 그 수요를 어, 충족시킬 수 있는 배터리를 만들 수 있는 나라가 없다. 저는 그렇게 어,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물론 한국이 품질이 더 좋다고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거를 어느 정도 인정은 하되 생산량을 못 맞춘다니까. 그러니까 수요를 못 맞춘다니까요. 그 생산량이. 한국은 생산을 못해요, 수요만큼. 근데 중국은 할 수가 있다. 그러니까 먼저 선점하는 시장이 어딜까 이렇게 보시면은 단연 중국이고, 그리고 중국은 그냥 막 그냥 생산량만 늘리는 게 아니라 이렇게 씨에이티엘이 기린 배터리를 어 이렇게 개발하면서 지커 자동차 있잖아요. 지리의 지커 자동차가 어 천 킬로미터 범위를 달리는 차동, 자동차도 나온다. 그래서 이런 기술 개발도 계속 하고 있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제가 매번 뉴스 가져오잖아요. 이런 거 보시면서 느끼셔야 돼요. 이거 저만 가져오는 겁니다. 이거 매번 느끼시고, 그 다음에 나트륨 이온 배터리도 이제는 또 개발하고 있잖아요. 씨에이티엘도 그렇고 스볼트 에너지도 그렇고 뭐 고션 하이테크인가 이런 업체들 계속 나트륨 이온 배터리를 개발을 하고 있다. 왜냐, 이런 걸 어떻게 개발, 개발할 수 있을까 이렇게 여러분들이 의아해 하시잖아요. 근데 돈이 계속 모이고 있, 있기 때문에, 그리고 전체적인 국가에서 밀어주고 기업 간에 또 협력도 잘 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기술이 개발되고 있고, 그리고 베이징이나 선전이나 뭐 상하이에는 지금 계속 이걸 돌리고 있어요. 자율주행 자동차가 계속 실험되고 있고 계속 상용화가 되고 있고 계속 베타 테스트가 되고 있다. 그래서 테슬라가 언제 자율주행을 개발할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애플이 지금 자율주행을 철회했잖아요. 그래서 이십육 년까지 못, 못 만들 것 같다, 자율주행. 근데 그렇다고 하면은 애플이 그 정도 할 정도면은 이십육 년까지는 자율주행이 힘들다는 얘기잖아요. 근데 그러면 그 정도 시간이 있어요. 그 정도 시간이 되는 동안 얼마나 중국은 데이터를 모으고 얼마나 개발을 할까요, 자율주행을. 그러면은 경쟁성이 있어서 이십육 년 가면은 진짜 경쟁적, 경쟁력 있는 중국 자율주행 차량도 나올 수가 있다. 그러면 가격대는 훨씬 싸겠죠. 애플이나 뭐 테슬라에 비해서는 훨씬 싸질 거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이런 자율주행을 계속 중국도 개발을 하고 있다. 여러 업체들이 다 투입되면서, 자본이 투입되면서 다들 자기만의 기술력을 개발하면서 이제는 뭐 만약에 인수되거나 합병되겠죠. 그러면 더 많이 이런 기술들이 펼쳐지겠죠. 그리고 어 많은 업체들 뭐 니오, 샤오펑, 뭐 리오토, 비아디, 뭐 지리, 지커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리고 폴스타 등등 이런 업체들이 매년 신차가 나와요. 신차가 나오니까 이런 기술 개발도 더 많이 되겠죠. 테슬라는 지금 오 년 내에 풀 체인지 모델이 안 나왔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뭐 니오나 이런 차량들은 계속 나오니까 이게 계속 갈수록 경쟁력이 더 갖춰진다. 테슬라에 비해 테슬라를 많이 따라오고 있다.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니오는 어 오늘자 기사인데 지금 각각 두 개의 라이더와 그 다음에 두 개의 어 엔비디아 오린 칩을 사용해서 삼 세대 swap station을 공개했다. 뭐 이렇게 신세대 기술도 지금 공개가 됐다고 하고 있거든요. 이런 기사 보면은 자율주행도 할 수 있는 이런 기술을 어 니오에서도 지금 선보이고 있다. 그래서 지금 <clears throat> 삼 세대 배터리 swap station이 공개를 했거든요, 니오에서. 근데 이 새로운 배터리 교체 스테이션은 어, 이전 모델보다 열세 개, 그 다음에 일 세대, 그러니까 삼 세대거든요. 지금이 일 세대 모델보다 다섯 개에서 증가한 어, 이십일 개의 배터리 팩을 저장할 수 있다. 이렇게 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거 보시면 이게 잘못됐네요. 지금 일 세대 모델보다 열세 개고 이전 모델보다 다섯 개 증가한 거예요. 이게 해석이 좀 잘못돼서 나온 건데 그렇게 됐고요. 그래서 이십일 개의 배터리를 저장할 수 있는 이런 삼 세대 배터리가 나왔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삼 세대 배터리 swap station은 어, 단일 스테이션의 일일 서비스 용량의 이 세대에 비해 삼십 퍼센트 증가한 사백팔 개를 팔 개로 늘렸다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전 세대보다 이십 퍼센트 빠른 이 분 삼십 초 만에 배터리를 교체할 수 있다. 이렇게 들어가면은, 차량이 들어가면은 이 분 삼십 초, 이 분 삼십 초 만에 배터리가 교체돼서 나온다. 이렇게 어, 대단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어, 삼 세대 배터리 swap station에 두 개의 라이더와 두 개의 엔비디아 올인칩을 장착하고 있어서 여기에 이렇게 차량이 오는 걸 아까 보시, 보이고 작동을 하게 된다. 이렇게 어, 나오는 것 같아요. 이렇게 자동으로 작동될 수 있게 노력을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어, 니오가 진짜 기술 개발을 계속하고 있고 앞으로도 점, 점점 더, 더 좋은 모델이 나오겠죠. 그리고 또 하나 니오, 니오에서 공개한 게 뭐냐, 십이 분 만에 전기차를 십에서 팔십 퍼센트까지 충전할 수 있는, 와, 샤오펑이 사백팔십 킬로와트시거든요. 근데 오백 킬로와트시 초고속 충전기를 공개했대요. 이게 세계에서 최초입니다. 최초, 거의 최초걸요. 어, 사백팔십 킬로와트 샤오펑의 어, 충전기보다 더 좋은 어, 오백 킬로와트 충전 파일을 공개했다. 이렇게, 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니오 데이에서 이렇게 공개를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대단하다. 육백육십 암페어, 어, 충전 전류를 전달할 수 있다고 지금 니오는 말했다. 이 니오 충전기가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이 차량은 팔백 볼트 플랫폼을 구축된 경우 십이 분 만에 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까지 충전할 수 있고, 어, 사백 볼트는 한 이십 분 걸린다. 이렇게, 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대단합니다. 이렇게 니오 충전기가 이렇게 되면서 배터리 swap station과 마찬가지로 오천 킬로와트의 초고속 충전기는 이천이십삼 년 삼월에 가동될 예정입니다. 이렇게, 어, 나와 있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니오 충전기는 올해 초 현지 대형 업체 샤오펑, 그러니까 경쟁 라이벌이죠. 샤오펑이 출, 최대 출력 사백팔십 킬로와트시 충전기를 출시한 후 중국 전기 자동차 회사가 발표한 충전 전력이 가장 높은 충전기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충전기를 예전부터 계속 만들어 온 업체들이 중국 업체들이었어요. 예전에 우리나라 그런 충전기들도 그런 것 때문에 이런 충전 기술도 아름아름 하면서 많이 발전돼서 지금 이렇게 많이 발전됐다 보시면, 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니오가 지금, 어, 충전 네트워크 전력은 십구 점 오 퍼센트, 그 다음에 비와이디가 이십 점 사 퍼센트, 그 다음에 테슬라가 십이 퍼센트, 샤오펑이 삼 점 사 퍼센트 뭐 이렇게 돼 있다. 이렇게 충전 전력, 어, 뭐 이렇게 차지하는 비율이 이렇게 돼 있고, 현재 니오는 천이백팔십사 개의 배터리 교체 스테이션을 보유하고 있고, 고속 충전과 느린 충전, 어, 대상 파일을 모두 포함하여서 만 삼천 개. 와, 어마어마하죠. 그리고 충전 파일은 이천이백삼십구 개의 충전소. 와, 대박입니다. 진짜 대단합니다. 니오가 이렇게 어마어마하게 이렇게 이런 충전 기술도 갖추고 있다. 이런 중국 전기차들이 이런 기술 때문에 앞으로 저는 이런 미래가 더 좋기 때문에 지금 이런 하락을 별로 저는 두렵지가 않다. 이렇게 뭐 차트로만 봐도 이렇게 하락을 했잖아요. 근데 오를 때도 또 무섭게 오르기 때문에 저는 그 이기 떨어질 때 이때가 바닥이라고 생각하고 계속 줍줍을 할 겁니다. 그래서 지금 바닥이라고 생각하잖아요. 그래서 계속 줍줍을 할 거거든요, 저는. 왜냐하면은 이렇게 쌀 때 사야지, 이렇게 비쌀 때 사면은 또 다시 또 이렇게 떨어지면 힘드니까 이때 쌀 때 사야 된다. 여기서 떨어지면 또 얼마나 더 떨어지겠어요. 그래서 저는 그냥, 그냥 산다. 저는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뭐 저랑 생각이 같으시면 하시고요. 여러분들이 잘 판단하셔서, 어 제가 이렇게 정보를 드리는 걸 한번 요약해서 한번 보시고, 아, 괜찮은 것 같다고 하면 객관적으로 판단하셔야 돼요. 저, 제 정보가 뭐 주관적일 수도 있습니다. 제 생각이 주관적일 수 있겠지만 판단은 여러분들이 객관적으로 하셔서 뭐 좋다는 판단 아니면 안 좋다는 판단 다 들어보시고 여러분들이 판단하셔서 어 이렇게 투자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떤 주식이든 이렇게 판단하시면 될 것 같고, 저는 자본, 그 다음에 기술력, 그 다음에 기술 개발, 그리고 국가 지원으로 수많은 기업들이 개발하고 서로 협력하여 또 하나의 가치 창출, 가치 창출이라고 했는데 가치인데 잘못 썼습니다. 그래서 이런 걸 하고 있는 업체가 어디다? 차이나 전기차다. 그리고 앞으로 이십삼 년, 이십사 년, 이십오 년 세계로 지금 수출하고 있잖아요. 니오 등, 니오도 그렇고 뭐 샤오펑도 그렇고 비야디도 그렇고 다 수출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세계로 뻗어나가는 차이나 전기차가 기대가 된다. 그러니까 저는 그냥 지금 뭐 하락했다고 무서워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저는 그냥 하나도 무섭지가 않고 그냥 또 산다. 저는 그렇게 어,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여기까지 존 버나드였고요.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어, 크리스마스 잘 보내시고 어, 좀 즐거운 성탄절 되시고, 너무 춥습니다. 그래서 감기 조심하고, 조심하시고 건강관리 잘 하시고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